목표를 이루기 위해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목표를 구체적으로 정의하기. 구체적이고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여 달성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목표를 구체화하면 더 명확한 방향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계획 세우기. 목표를 이루기 위해 세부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을 할지, 언제 할지, 어떻게 할지 등을 포함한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자원 모으기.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필요한 자원을 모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원은 시간, 돈, 인력 등 다양합니다. 실행하기. 목표를 이루기 위해 계획대로 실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행 과정에서는 시행착오가 있을 수 있지만 이를 극복하며 목표에 도달해야 합니다. 평가하기. 목표를 이룬 후에는 평가를 해야 합니다. 어떤 것이 잘 되었고 무엇이 잘 안 되었는지 파악하고 앞으로의 계획에 반영해야 합니다. 조정하기. 평가 결과를 바탕으로 목표에 대한 계획을 수정하거나 조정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를 통해 목표 달성을 보다 효과적으로 이룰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필요한 일들을 실행하면 됩니다. 하지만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노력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